안녕하세요. 박대리기사 채널의 박대리입니다. 오늘은 5월 24일 토요일이고요. 시간은 10시 50분입니다. 오늘은 제 일정이 있어서 부천에서 스타트를 하고요. 지금 여기 상동에서 굴포천 가는 빙폴 하나 잡았습니다. 요거 마무리한 다음에 다시 영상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인천 부평구 부개동입니다. 굴포천역 인근인데 아마 저 반대편으로도 부개동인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laughs> 어쨌든 뭐 행정구역상 뭔가 좀 나눠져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이쪽에는 약간 좀 오래된 재건축을 바라보고 있는 그런 아파트들이 많이 있네요. 그래서 그런지 와, 주차하는데 이중주차 때문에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손님께서 커피 한 잔 주셔서 감사하게 받았고요. 요 보니까 굴포천역 저쪽 반대편으로는 약간 신상가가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고, 요쪽으로는 구상가, 옛날 먹자 그런 게 좀 형성이 되어 있는 것 같네요. 이쪽으로는 와본 적이 없는데 <laughs> 신기합니다. 근데 확실히 인천 부천은 근거리 위주 콜들만 떠서 이거 동네를 정확하게 숙지하고 있지 않는다면은 잡기가 조금 어렵네요. 특히 로지 같은 경우에는 그 운행 시간 표시가 안 되니까 더욱 이게 딱 한눈에 파악하기가 <laughs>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서 좀 대기하다가 좋은 거 하나 또 잡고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인천 계양구 박촌동입니다. 콜을 잡았을 때부터 싸한 느낌은 받긴 했는데 역시나 그 느낌이 정확했습니다. <laughs> 이렇게 몇 번을 와봐야 아, 이 동네는 잡으면 안 되는구나, 그 생각을 정확하게 이제 알게 되는 거죠. 일단 박촌동 여기서 뭐 계양구청까지 라이딩 하면 되니까 천천히 가면 될 것 같고요. 웬만하면은 박촌동, 동양동, 인천에서 이런 동네는 잡지 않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뚜벅이 분들은 절대 잡지 마시고요. <laughs> 버스 끊긴 시간에는 더더욱이 잡으시면 안 됩니다. 여기는 나갈 수도 없고 나갈 콜도 없습니다.
그나마 장비 기사들은 이렇게 라이딩 해서라도 나갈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이 쉽지가 않네요. 자, 어쨌든 저는 천천히 계양구청까지 한번 잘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경기 광주시 초월읍 쌍동리입니다. 아유, 인천에서 멀리 왔네요. <laughs> 아, 방금 내리자마자 어딘지 모르겠지만 콜 하나 떴었는데, 와, 정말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아, 이런 곳에도 기사님이 계시는 정말 우리나라 정말 좋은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절대 음주운전은 하지 마세요. <laughs> 부르면 진짜 이 산골짜기 어디서든 다 잡아갑니다. 일단 오늘은 이제 조금 일찍 마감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뭐 아직 멀긴 했지만 <laughs> 이제부터는 복귀하는 방향 쪽으로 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오늘 쉬는 날로 잡으려고 했었는데 일정이 조금 변경이 돼서 내일 쉬는 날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내일 가족들과 좋은 시간을 보내려면 빨리 들어가야 되겠죠. <laughs> 마음은 그렇습니다. <laughs> 일단 여기서 나가서 한번 콜은 못 잡을 것 같고 라이딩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서울 관악구 신림동입니다. 신대방역 인근이고요. 와, 진짜 너무 긴 시간을 죽어버렸네요. <laughs> 원래 예정대로였으면은 대충 빨리 모란이나 경서동으로 넘어가서 한 콜 더 타고 투루카 복귀, 아니면은 투루카 타고 강남 가서 복귀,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너무 무의미하게 시간을 많이 날린 것 같습니다. 어쩔 수 없죠. 그래도 경서동에서 쉼터 가가지고, 경서동인가? 하여튼 광주 쉼터 가서 쉬고 있다가 또 콜이 딱 카카오로 들어와서 운 좋게 신림동까지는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인근에 투루카 두 대를 봐서 투루카 타고 강남에서 마지막 한번 역전의 기회를 노려볼까 했었는데 좀 다행이네요. <laughs> 이제 구로 디지털 단지역에서 첫 지하철을 타고 갈지 아니면 거기 뭐 투루카 있으면 투루카를 타고 갈지 좀 고민을 하고 이제 마무리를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과연 구디에서는 저한테 어떤 콜을 줄지 한번 기대해 보시죠.
네, 여기는 파주입니다. 저희 운정에 있는 트루카존이고요. 구로 디지털 단지에 트루카 2대 있는 것 중에 한 대 빌려서 왔습니다.
밤이 깊어가 내 속에 안전의 수호자 우리 대리기사.
참 안타깝게도 <laughs> 트루카 빌리고 나서 콜이 뜨는 거 국룰이죠. 근데 더 안타까운 건 집 방향이 아니라는 거.
너를 집까지 데려가줘.
<laughs> 집 방향이었으면 바로 그냥 반납하고 타고 왔을 텐데 아쉽게도 집 방향 콜은 뜨지 않더라고요.
하루의 끝을 함께해 순간들. 차에 올라타 안심해도 돼.
뭐 제 소망이었으니까 뭐 그건 어쩔 수 없죠. <laughs> 그래도 일찍 도착했으니까 오늘은 이제 빨리 들어가서 한숨 자고 이따가 오후에 가족들이랑 재밌게 놀 생각을 하니 벌써부터 기분이 좋습니다.
편안한 집으로 가는 길 맡겨도 돼. 술 마시면 콜해 대리운전.
<laughs> 진짜 되게 오랜만에 휴식을 취하는 것 같은데, 휴식을 취하는 동안은 그동안에 잘 안 됐던 거 모두 다 잊고 정말 잘 쉬다가
집까지 편안하게 안전운전. 밤길을 책임지는 고마운 그대 기사님 언제나 함께해.
이렇게 하루를 보내고 월요일날 활기찬 모습으로 출근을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Yeah, 안전하게 yeah, 편안하게 밤길을 밝혀주는 그대 대리기사님.
오늘 매출은 좀 많이 아쉬웠긴 했지만 뭐 이런 날이 있으면 또 좋은 날도 오겠죠.
가득한 도로 곁에 서 있어.
<laughs> 항상 잘 타면 좋겠지만 <laughs> 못 타도 더 잘 탈 수 있는 날들이 더 많기 때문에 그거에 또 기대를 걸면서 저는 이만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피곤한 하루 끝 안심하고 맡겨. 대리기사 너는 맘 편히 쉬어. 집으로 가는 길 부드럽게 달려.
어제 일하신 모든 분들 고생 많으셨고요.
차에 올라타 안심해도 돼.
또 내일 일하시는 분들도 모두 다 대박 나시기를 바라면서 박대리 대박 안녕.
편안한 집으로 가는 길 맡겨도 돼. 술 마시면 콜해 대리운전. 집까지 편안하게 안전운전. 밤길을 책임지는 고마운 그대 기사님 언제나 함께해. 깊은 밤 지나도 네 곁에 있어. 안전한 집으로 인도해주는 그대. 술 마시면 콜해 대리운전. 집까지 편안하게 안전운전. 밤길을 책임지는 고마운 그대 기사님 언제나 함께해. 밤길을 책임지는 고마운 그대 대리기사님 감사합니다.